네? 인터넷에서 팔걸요? 쿠팡에서 팔걸요?
아니,
맞아.
언니 내 가방에 담고 내 노란색도 담고.
어이구, 나 집에 있는 가방하고 성당 가는 가방하고 똑같아요. 이거 똑같은데?
나는 지갑하고 안 내렸어.
그러네. 쿠팡에 이렇게 알아보면 나와요. 얼마 안 가? 이게 1,000원 안 해. 다 갖고 저기 샀지. 알아봐서 샀지. 220원. 응, 이게 제일 좋아.
언니 우리랑 가자.
자, 카드 깡해드려요. 자, 대출해드립니다. 돈이 필요하시니까 여기 돈이 많이 있는데.
선생님 이게 본업이야.
자, 대출.
이게 본업이야. 자, 이게 노래합니다.
자, 돈이 필요하시니까 고민하지 마세요. 돈 빌려드려요.
이거 커, 신발이.
이거 내가 13,800원에 갖고 와서 200원 남고 드리는 거예요. 이거 동대문 시장 가면 2만 원 넘게 주셔야 돼요. 아, 이거 다 벌어져 있는 거야. 이거는 새 거야. 새 거 그냥 서비스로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나도 좀 골라야지.
어울리네.
그러니까.
14,000원 맞아요.
잘 어울리네. 딱이네. 그 다리 저 이제 신발 안 신는다고 다 내다 팔았어요. 요거는 저한테 괜찮아요.
물이요? 저 안에 있어요. 어떤 거예요? 아, 여기 1,000원이에요.
네, 이거 제가 중국에서 물 안 먹어? 그냥 물? 1,000원.
이제 첫 따로 왔으면 차단 안 돼요. 다 1,000원이야.
이거는 16,000원.
여기 3천, 이거 새 옷이에요.
저기 있는 거는 3,000원씩이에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잘 오셨어요. 구경하세요. 자, 여기 있는 거는 3,000원. 이거 국산입니다. 중국산이 아니에요. 4,000원. 아니, 3,000원. 큰일 날 뻔했네. 3,000원씩입니다. 저기 여기 좀 봐주시겠어요?
이쁘다 이거.
저기 3,000원.
네, 제가 이쁘다. 엑스라지네.
이 옷이에요. 이 옷.
이거 조심해야 돼.
제가 그런 가격에 드리는 거예요. 비닐류, 비닐류, 비닐류 없는 게 어디 있어요? 찾으면 다 나와요. 비닐류. 여기 지금 비닐류.
선생님 이거 7,000원.
네. 언니, 아니, 언니랜데.
선생님. 2,000원 주세요.
네, 하나, 둘, 2,000원 드리고, 7,000원 드리고.
방할 때 맞잖아.
저는 이게 체질인가 봐요.
이왕이면 색깔 있는 거 입으세요. 빨간색 이런 거 입은 게 예쁘지 않아요?
이게 발 마셔요? 언니 몰랐어?
너 가방 열어놓은 거. 언니 이왕이면 이걸로 입으시는 게 더 예쁘잖아요. 편하게
언니가 좋은 거 사.
한번 입어보세요.
막 아무 데서나 본 거. 어야, 우리 그거 켜놨어요? 나 아무 데서나 보는 게.
언니도 뭐야? 아니요, 여기는 가격 다 붙어요. 언니 그거 입으세요.
이게 하나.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언니 이뻐요, 이뻐요.
지금 입고 가시면 되겠다.
아까 이거 내가 가세요.
어우, 이쁘네.
영 예뻐요.
흰색보다 훨씬 예쁘네.
피부가 하얗셔서
오, 언니 이쁘다. 흰색은 너무
보고요.
가을이라서.
다 나갔어요. 요거도 그거 주신 거예요. 색깔이 똑같은 색은 없어요. 내 파란 거 저기 걸려있어요. 요거는 나시예요.
그러면 되잖아. 그만하세요. 이쁘세요. 입고 가셔도
아니 여기다 놓으라고. 이뻐요. 민옥이 언니가 좋아하는 거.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하얀 거네. 베지색. 하얀 거는 아니고.
이건 새 거예요. 지금 파는 거예요.
와, 두 분이.
하나 골랐어? 하나 골랐어.
그냥 나와.
화장실
이거 컵 이거야, 언니 새 거.
이건 먹던 거야?
이거 새 그냥 가져온 거야.
저 언니, 미자 언니
컵 하나 두 개도 안 가져.
응?
나 가져올게.
그 뭐야, 핸드백이야?
자, 몸이 근질근질하십니까? 때타올이 왔어요. 가려우십니까? 미세요.
미전이 어디 갔어?
저기. 언니 커피.
언니 커피
커피. 조금만 줘요, 언니.
냉장 신발이랑.
저, 아유, 얼마나.
많이 더
이게 좀 더 맛있어.
너 가방 싸게 샀으니까 저거 내 그거
근데 아내가 다 치웠어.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어서 산 거지.
이거?
어.
샀어?
나가 내가 좋아하지 않아.
내가 녹색을 좋아해가지고.